반갑습니다 여러분, 퀘라개러지의 퀘라입니다. 요즘 직구를 잘 안하는 편인데 싸게 떴더라고요. 그래서 하나씩 구매를 했습니다. 구매한 건 일단 닌텐도 스위치 저스트 댄스 이공일구, 그리고 닌텐도 스위치 충전 독, 닌텐도 스위치 컨트롤러 충, 컨트롤러 충전 독, 컨트롤러 충전, 컨트롤러 충전 독을, 아, 씨발아요.
구독, 구독.
컨트롤러 충전 독을 구매를 했습니다. 총 비용은 배송비까지 사십 불 정도 들었고요. 아마존 박스에 잘 포장돼서 왔습니다. 자주 시키니까 안 뜯어보고 바로 보내줬네요. 저번에 한두 번 시켰을 때는 막 다 뜯겨져서 왔는데 한번 박스를 열어보겠습니다. 언제나 그랬듯 언박싱용 칼. 매번 말씀드립니다. 칼은 바깥 방향이에요. 절대 안으로 와서는 안 돼요. 바깥으로, 똑같이 바깥으로. 이 테이프가 되게 좋아요. 안에 여기 보이시나요? 실, 종이 안에 실이 돼 있어서 잘 뜯겨지지도 않아요. 좋다고 해야 되는 건가? 아무튼 괜찮은 것 같아요. 자, 박스를 열어보면 단순하죠? 아마존 대인배답게 완충제 따윈 없습니다. 보통 완충제 넣어주고 하던데 이거는 안 넣어줬네요. 박스는 꺼져. 음, 주문표를 보게 되면 저스트댄스 이공일구가 이십사 점 구구 불, 그리고 파워 에이 조이콘 프로 컨트롤러 charging dock 십사 점 구구 불, 총 삼십구 점 구팔 불에 배송료가 칠 점 팔팔 불, 총 사십칠 불. 한화로 따지면 한 오만 오천 원에 요 두 개를 구매를 한 것 같아요. 하나씩 한번 열어볼게요. 요 녀석 충전 독, 이게 제일 궁금했어요. 제가 조이콘 같은 경우 두 쌍을 가지고 있어요. 본체에 들어있던 거하고 또 따로 주문한 거 조이콘인데 네온 반대 색깔이에요. 닌텐도 스위치 네온 주황색에 파란색, 따로 구매했던 조이콘 파란색에 주황색. 한 번씩 이렇게 바꿔 껴가지고 같은 색으로 또 플레이를 한단 말이죠. 이런 식으로. 아무튼 이건 제 자랑이고요. <laughs> charging dock charging dock을 구매한 이유가 이거예요. 그림에도 보시다시피 프로 컨트롤러도 충전을 할 수 있고 뒤에 조이콘도 따로 떼서 충전을 할 수가 있어요. 항상 게임기가 많은 분들은 패드를 거치하는 게 되게 힘드실 거예요. 어, 현세대기부터 구세대기들까지 전부 다 가지고 있다 보니까 패드를 놓을 자리가 잘 없어요. 그리고 거치하기도 조금 애매하기도 한 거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상위에다가 막 올려놓는 편이에요. 먼지에서는 뭐 어차피 자유로울 수는 없겠지만 이런 식으로 충전 독에 꽂아가지고 최소한의 공간을 차지하는 요런 거, 요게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했어요. 얘를 한번 벗겨볼게요. 아, 그리고 얘는 Nintendo의 라이센스를 받은 제품이에요. 되게 싼 가격에 나왔죠. 봉인 실도 잘 붙어있고 박스는 꺼지고. 설명서에는 한글은 역시 없어요. 조이콘의 프로 컨트롤러 charging dock, 아, 닌텐도 스위치 독에 있는 유에스비 전원을 이용해서 충전을 하는 제품인 것 같아요. charging 어댑터가 따로 있는 모양이에요. 프로 컨트롤러 그대로는 충전이 안 되는 모양이에요. 이런 charging 어댑터를 가지고 연결을 해주고 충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조이콘은 그냥 옆에 슬라이드 방식으로 탁 꽂아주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구성품은 굉장히 간단해요. 확인했던 charging dock, 프로 컨트롤러에 꽂아주는 어댑터라 그러죠. 이런 식으로 꽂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케이블도 이렇게 당연히 조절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옆쪽으로 돌려가지고 고정을 하고 나면 안 덜렁덜렁 거리겠죠. 아, 유에스비 케이블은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어, 위에는 엘이디가 자리하고 있고요. 충전하는 상태를 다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옆에는 스위치랑 똑같이 슬라이드로 조이콘을 꽂을 수 있는 부분도 있고, 그럼 조이콘이랑 프로 컨트롤러를 빼가지고 한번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조이콘. 어, 저는 이거 자체가 이렇게 꽂힐 줄 알았는데 따로 분리를 다 해줘야 돼요. 아쉬운 부분이에요. 얘를 또 그럼 어디 놔둬야 될 거야. 아, 참 깝깝하네. 꽂아진 모습은 되게 일체감 있고 이쁜 것 같아요. 프로 컨트롤러는 아까도 잠깐 보셨지만 이렇게 아답터를 딱 꽂아줘야 돼요. 딱 하고 들어가는 느낌도 나고요. 조금 이 전체적인 모양새의 이질감, 연두 같아요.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연두. <laughs> 머리가 딱 그 모양으로 돼 있는데, 아니면 장기에프나 스트리트 파이터의 이런 모습 딱 똑같지 않나요? <laughs> 아무튼 이렇게 놓으면 충전이 되는 것 같아요. 어, 전체적인 모습은 굉장히 일체감 있고 이뻐요. 어, 앞에 닌텐도 스위치 마크도 그대로 있고요. 오, 느낌 괜찮은데? 이제 정상 작동하는지 유에스비를 한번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블을 살짝 풀고 이렇게 꽂아주면 다행히 충전 등이 다 들어와요. 세 개 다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고 있고, 빼면 이렇게 등이 꺼지고 다시 꽂으면 끝까지 딸깍 소리가 나게 꽂아줘야 되네. 프로 컨트롤러도 뗐다가 꽂으면 어, 바로 이렇게 충전이 되고, 어, 이거 굉장히 편할 것 같은 제품이에요. 조금 아쉬운 부분은 뒤쪽으로 이렇게 조금 더 늘려가지고 하나 더, 한 쌍을 더 꽂을 수 있는 공간이 있었으면 더 좋았을 건데, 뭐 유에스비 힘이 딸리려나? 어, 전체적인 디자인하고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옆쪽에서 보면 요런 느낌, 요런 느낌이고요. 정면에서 보면 요런 느낌이에요. 요런 느낌. 오, 이쁘다. 그래도 뭐 살짝만 걸쳐도 충전이 돼요. 그리고 조이콘 경우에는 뒤에 버튼을 누르고 올려줘야 되는데 그럴 필요 없이 얘는 그냥 밑으로 딱 소리 나게 그냥 넣어주고 빼면 돼요. 음, 굉장히 편한 것 같아요. 버튼 여기를 더 안 눌러줘도 되니까 스트레스를 좀 덜 받을 것 같아요. 이 버튼은. 이쪽 고장이 상당히 많죠. 쿨하게 게임 이렇게 하다가 충전해야지. 왜, 왜, 왜 <laughs> 이런 느낌. 한 번 더. 어, 음, 적당히, 음, 어, 많이 했어. 음, 그만할래. 와, <laughs> 겐지 아닙니까? 겐지. 제가 패드를 보관하고 있는 책상 위에 이렇게 자리를 하겠죠. 닌텐도 스위치 파워선을 걸쳐가지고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아요. 연두 머리. <laughs> 귀엽기도 한데 계속 보면 정들 것 같은데 굉장히 연두 머리 같은 건 어쩔 수가 없어요. 잘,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그럼 이제 저스트댄스 한번 볼게요.
저스트 댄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공일팔도 북미판으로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공일구도 북미판으로 어떻게 구매를 했고, 손님분들 한 번씩 오시거나 친구들 놀러 오게 되면 이렇게 한 게임씩 하는데, 모르는 사람들 앞에서 하기엔 되게 부끄럽지만 친구들하고 같이 하기엔 되게 재밌어요. 서로 조이콘 하나씩 들고 막 춤추고 막 찌르고 옆으로 돌리고, 그리고 이 춤추는 캐릭터들이 굉장히 단순하게 생겼지만 진짜 전문 댄서분들이 하는 거라서 그런지 춤을 너무 어렵게 말고 다가가기 쉽게 쉬운 동작으로 바꿔놓은 게 많더라고요. 따라하기가 되게 좋았어요. 저스트댄스 이공일팔부터 계속 이렇게 구매를 하기 시작했는데, 솔직히 다른 플랫폼의 저스트 댄스들은 액박 같은 경우에는 키넥트가 없고, 플레이스테이션 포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도 있고 브이알도 있지만 왠지 카메라까지 돌려가면서 하기에는 좀 번거롭더라고요. 얘는 그냥 조이콘만 들고 움직이면 돼요. 카메라가 내를 비출 필요도 없고 그냥 내가 화면 보면서 따라하면 점수가 올라가니까. 아, 이건 플레이 영상은 아마 올리기 힘들 것 같아요. 부끄러워요. 많이. 구독자가 많이 늘어나면 언제 한번 볼 수도 있지 않을까요? <laughs> 그런 날이 쉽게는 안 올 것 같아요. <laughs> 그럼 이쯤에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제발.
구독, 구독.
자, 이제 뜯어보겠습니다. 비닐이 굉장히 싸구려 같아요. 꺼져, 꺼져, 꺼져. 자, 단순해요. 굉장히. 속지가 없어요. 항상 느끼는 건 속지는 없어요. 다른 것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제가 지금 소장하고 있는 닌텐도 스위치의 타이틀들이 저스트 댄스 이공일팔, 와일드 건스, 마리오 오디세이, 마리오 카트, 그리고 젤다, 베요네타 투 북미판이에요. 원까지 들어있는 거. 열어보면 거의 뭐 비슷해요. 속지는 항상 없고, 대신에 이렇게 바꿔놓을 수 있게 뒷면에 인쇄가 다른 경우는 있거든요. 이제 이걸 보면 아, 좀 신경 썼구나 뭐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 뭐 그게 없으니 이렇게 간단한 설명 정도 이렇게 돼 있으면 고마울 텐데, 아, 안타깝게도 그런 건 없어요. 저스트댄스 이공일팔도 이공일구도 똑같아요. 자, 닌텐도 스위치 저스트댄스 이공일구 카트리지예요. 유에스에이라 정확하게 적혀 있고, 근데 하나 정말 이해가 안 되는 게 이렇게 흔들면 소리가 난단 말이에요. 이건 얘뿐만 아니라 대부분이 그래요. 왜 이렇게 덜렁덜렁거리지? 그리고 딸기맛 나는 거는 뭐 아시죠? 항상 여기서 딸기맛 나는 거. 이걸 새로 샀으니까 딸기맛을 볼 수 있어요. 중고로 샀으면 딸기맛 보지 마세요. 중고로 판매한 분이 딸기맛을 먼저 봤을 수도 있어요. 간접 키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딸기맛은 꼭 새로 샀을 때만 보세요. 한번 맛 한번 볼까요? 오랜만에. 음, 역시 겁나 다네요. 이 맛에 NINTENDO 카트리지를 삽니다. 정말 맛있어요. 진짜 달아요. 어, 너무 달콤한데. 한 삼백 개 정도 있으면 시리얼 말아 먹어도 되겠다.
오, 하바나 하바나 바바나 막 그, 그렇게 부른 노래. 어, 빅뱅 Bang Bang Bang, 브루노마스. 어, 블랙핑크 노래도 있다. 두두두 뚜두뚜두, 마룬파이브 Sugar. 이건 옛날 노래인데 사백 개 이상의 트랙이 있다는 건가? 음, 자세한 거는 한번 플레이하면서 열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것도 도전과제처럼 음악을 깨야지 다음 게 나오고 또 어느 음악을 깨야지 다음 게 나오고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더라고요. 플레이하면서 한번 많이 깨봐야 될 것 같아요. 사백 곡? 이공일팔은 삼백 곡인데 내가 이 삼백 곡 다 했나? 플레이하면서, 플레이하면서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 아마존에서 직구를 한 닌텐도 스위치 충전 독이랑 저스트댄스 이공일구 스위치 버전 언박싱을 해봤습니다. charging dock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사용을 해보고 음, 장점이 어떤지 단점이 어떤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저스트댄스 이공일구 같은 경우에도 직접 플레이를 해봐야지 뭐 노래가 좋고 뭐 얼마나 움직임에 반응이 빠르고 이걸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다 즐겨보고 장점 단점 구분해서 올려보는 그런 시간 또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고맙고요. 저는 퀘라게라지의 퀘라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끝.